할렐루야. 아가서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솔로몬이 바알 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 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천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이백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아멘. 바알 하몬은 잇사갈 지파가 살던 곳의 남쪽으로 수넴이라고 한 땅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곳입니다. 솔로몬은 거기에 크고 비옥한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 포도원을 임대하고 은 천 세겔을 받았습니다. 일 세겔이 십일 점 사이 그램이니까 천 세겔은 십일 점 사이 킬로그램인 것이죠. 당시의 화폐 가치로 보면 약 이천 마리에서 이천육백 마리 정도 살 수 있는 가치입니다. 솔로몬의 수입이 많았다라고 한 뜻이지요. 내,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다라고 말합니다. 십이 절 후반절에요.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이야기합니다. 나는 솔로몬의 소작농으로 뭔가를 바쳐야 하는 위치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말은 나는 팔려가는 재산이 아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나는 숫자를 셈하고 이익을 계산해서 사고 팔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라고 하는 선언이지요. 사랑은 돈으로 거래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의 이익이나 물질로 환산할 수 없는 절대적인 가치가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계산할 수 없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처럼 우리도 주님 사랑을 계산하면 안 됩니다. 절대적이지요. 예수님을 믿는데, 다시 말해 종교생활을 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들고 그로 인해 내가 얻을 내적 평안의 가치는 얼마인데 이것이 이익이 되느냐 아니냐 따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를 계산 없이 사랑하듯 우리도 주님을 계산 없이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술람미 여인은 자기 포도원을 솔로몬을 위해서 내드립니다. 다른 누구도 술람미 여인의 허락 없이 포도 한 알도 가져갈 수 없지만 솔로몬에게는 모든 것을 허락하지요. 모든 것을 맡깁니다. 술람미 여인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계산하지 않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우리의 인생과 몸, 은사와 시간을 포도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세상에 팔아 월급을 받지요. 생활비를 벌어 삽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에 팔려갈 수 있는 포도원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지요. 이 포도원을 세상의 장터에 내놓아 이익과 계산에 따라 거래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과 돈의 노예가 돼서는 안 되지요. 오직 주님 앞에서 주를 위해서 열매 맺게 하신 주님이 사용해야 하게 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은 월급이나 대우를 따라 직장을 선택하지 않지요. 주님의 인도하심과 뜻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거기가 비록 월급이나 대우가 좋지 않아도 주님이 가라시면 가고 오라시면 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더 좋고 더 풍성하고 더 멋지게 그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지요. 이에 밝은 젊은 세대가 이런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림 바 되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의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의 귀를 밝혀주셔서 주의 인도하심을 잘 듣고 분별하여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바라몽 큰 포도원 위에 은천세계 새 많은 소리 수천 마리 양으로 바꿔도 내 마음은 값될 수 없네.
세상 장터 수많은 계산 득과 실을 저울에 올려 그러나 주 십자가 사랑은 숫자 위에 멈추지 않네.
나는 팔려가는 재산 아니요, 주가 피로 사신 포도원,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주 앞에 있나이다.
계산할 수 없는 사랑, 십자가 피로 날 안으신 사랑, 조건 없이 나를 택하신 주님, 이젠 나도 계산 없이 드리리.
내 시간과 내 삶과 내 마음
주 손 안에 포도원 되게 하소서. 월급 따라 움직이던 발걸음 이젠 부르심 따라 걷게 하소서. 좋은 대우 좋은 자리보다 주의 뜻이 머무는 곳으로. 눈을 열어 길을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음성 듣게 하소서. 오늘 다시 조용히 고백하네. 내 포도원은 주께 드립니다. 계산할 수 없는 사랑, 은혜로 나를 살리신 사랑, 손익보다 소명 붙들게 하시고 세상 장터 떠나 주께 가게 하소서.
내 전부를 기쁘게 맛봅니다.
주님 것이라, 주님 것이라. 바라몬 큰 포도원 위에 은천세계 새 많은 소리, 수천 마리 양으로 바꿔도 내 마음은 값될 수 없네. 세상 장터 수많은 계산, 뜻과 시를 저울에 올려 그러나 주 십자가 사랑은 숫자 위에 멈추지 않네. 나는 팔려가는 재산 아니요, 주가 피로 사신 포도원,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주 앞에 있나이다. 계산할 수 없는 사랑, 십자가 피로 날 안으신 사랑, 조건 없이 나를 택하신 주님, 이젠 나도 계산 없이 드리리 내 시간과 내 삶과 내 마음, 주 손 안에 포도원 되게 하소서. 월급 따라 움직이던 발걸음, 이젠 부르심 따라 걷게 하소서. 좋은 대우 좋은 자리보다 주의 뜻이 머무는 곳으로 눈을 열어 길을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음성 듣게 하소서. 오늘 다시 조용히 고백하네, 내 포도원은 주께 드립니다. 계산할 수 없는 사랑, 은혜로 나를 살리신 사랑, 손익보다 소명 붙들게 하시고 세상 장터 떠나 주께 가게 하소서. 내 전부를 기쁘게 맛봅니다. 주님 것이라, 주님 것이라.